아빠가 너무 무서워요. 오늘 학교에서 수학 곱셈 시험을 봤어요. 전 분명히 아빠가 알려주신 방법으로 풀었거든요. 근데 빵점을 맞았어요. 근데 이런 일이 한 번이 아니라 아빠가 폭발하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폭발한 아빠에게 혼나고 말았죠. 너 3학년이 왜 1, 2학년들보다 못해? 라며 버럭하시더군요. 전 억울했습니다. 아빠가 알려준 방법으로 푼 것뿐인데 이게 제 잘못인가요? 속상한 마음에 울먹울먹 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왜 우냐고 하시길래 제가 외쳤죠. 아빠가 알려준 방법으로 했는데 다 틀려서 억울해! 라고요. 그 뒤에 아빠는 엄마에게 혼이 났답니다. 크크크크크크크크 라고 달밤님이 사연 보내주셨습니다. 무서운 아빠라고는 하셨지만 한편으론 공부를 알려주는 굉장히 자상한 아빠시네요. 부럽다. 달밤님이 제대로 배우셔서 다음엔 아빠에게 과외를 해드려야겠어요. 엄마에게 혼이 났다니 그건 좀 웃프네요. 히히.